네, 안녕하세요. 존버한 흑우입니다. 오늘 2018년 12월 17일에 제 통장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71.27%로 좀 올랐네요. 갑자기 그 비트코인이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상승을 했는데 그래도 마이너스 71%. 맞아요. 슬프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라도 조금씩 계속 올랐으면 좋겠네요. 추매를 안 하더라도. 일단 비트코인 단기 반등 11 고가 경신. 비트코인이 반등세를 나타내며 바이낸스 기준 최고 3,389달러를 터치했다. 야, 3,389가 최고라는 단어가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요. 전 진짜 6,000달러 안 깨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6,000달러 때쯤에 그 추가 매수를 엄청 했었는데. 비트코인 5분간 2.41% 상승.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가 사이버마일즈 엄청 듣보잡 코인들을 입출금 서비스를 재개했다고 하네요. 이란 유학생 은행 사용이 막혀 암호화폐로 학비를 지불했다. 영국 대학에 재학 중인 이란 유학생들이 미국의 제재로 은행을 사용할 수 없게 되며 암호화폐를 사용해 학비를 지불했다. 그래도 어느 대학들은 학비를 비트코인으로도 받긴 하나 보네요. 브라질 개발은행 내년 법정화폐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이래나 저래나 사기냐 아니냐를 떠나서 일단 코인 관련된 거는 일단 많이 나오긴 하네요. 어느 나라에서든지 자기가 산 코인이 사라질 수는 있겠지만 자기가 산 코인이 사라지는 한이 있더라도 코인 시장은 망하진 않을 것 같네요. 아유. 이오스 댐 누적 사용자 15.7만 명, 활성 사용자는 3.7만 명.
내년 1월 블록체인 규제 개선 방안 발표 예정. 이거 아래 5가지 블록체인에 기록된 개인정보 파기 관련 기술적 대안 및 법령 개선 방안, 분산형 전산 시스템 적용을 가로막는 법 제도 현황 분석. 이러한 규제 개선 방안이 발표될 예정인가 봐요. 대만 핀테크 전문가, 대만 정부 단기간 내 STO 허용 힘들 것. 대만 금융당국이 단기간 내 STO를 허용하긴 힘들 것이라고 진단했다. 앞서 그는 2020년 대선이 마무리되기 전에 STO를 비롯한 암호화폐 관련 정책이 진전을 보이긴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을 한 바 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아도 거래소는 나름 이름 있는 거래소들은 해외에도 진출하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약간 판을 짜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시당초에 그냥 망할 거였으면은 계속 거래소를 늘릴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미국 CSIS의 보고서, 블록체인 개발의 민간 협력 방안 제시. 블록체인 스타트업의 지분 거래가 지난 2013년 9,800만 달러 규모의 50건에서 2017년 6.4억 달러 규모의 144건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만큼 스타트업에서도 관심을 가진다. 스타트업이 어차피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투자받기 위한 그런 거니까. 비트메인 IPO 승인 주저, 업계 불안전성 탓. 그렇군. 스테이블 코인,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는 게 많네요. 마카오 형성그룹 스테이블 코인. 야, 엄청 많이 오르네. 어젠가? 그때 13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은 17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사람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그 가격대에 적응을 하고 있어. 야, 여기 써있네. 4포인트나 오른. 13에서 4포인트나 오른 17포인트. 대박이야.
이건 뭘 이상한 코인을 평가했는 것 같네요. 막 500위, 300위 뭐 볼 가치는 없어 보이고. 모건크릭 창업자 암호화폐 100만 달러 내기. 그러니까 100만 달러 내기에 투자, 그러니까 참여자가 없다는 거는 결국 100만 달러까지 간다는 사람은 없다라는 소리네요. 에휴. 유명 암호화폐 평론가 이더리움 중앙화 리스크 존재. 휴스턴 대학 교수진 암호화폐 채굴 시스템 붕괴되지 않을까. 뭐 아무리 채굴업자들이 파산한다 파산한다 그래도 그 파산한 그 자리에 새로운 투자자들이 계속 들어올 것이라고, 들어와서 그 사람이 계속 채굴하고 채굴하고 그럴 것이라는 내용인 것 같네요. 아마존 블록체인 총괄, 블록체인 향후 더 광범위하게 사용될 것. 그래도 일단 전반적으로는 다 약간 좀 긍정적인 소리만 했네요. LG CNS 암호화폐 기반 결제 프로젝트 시범 사업 추진. LG CNS가 LG 사이언스 파크 내 자사 직원 대상으로 암호화폐 기반 결제 프로젝트인 마곡페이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마곡페이 프로젝트는 식당 내에서 카드나 현금이 아닌 토큰으로 먼저 결제하고 정산하는 서비스다. 그러니까 이게 막 가격은 안 오르지만 은근슬쩍 다 약간 시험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망할 것 같지는 않아요. 망할 것 같지는 않아? 그래서 내가 계속 투자해. 그렇지. 지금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휴, 근데 이렇게 믿음이 있으면은 진짜 빤스까지 벗어가면서 사야 되는데. 아, 그래도 뭐 묘한 불안감은 있어가지고. 아휴, 마이너스 71%. 헉?
안돼. 내 그림이 보이고 있어. 아이고, 이건 어쩔 수 없다. 이상 2018년 12월 17일 그만하겠습니다. 2019년 또는 2020년 때 제가 이 영상을 보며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